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7월 23일 목요일. 최고의 날. 내가 죽기 전 하고 싶은 말은? 여호수아 23장. 전도용 마스크 주문이 온 곳들을 보니 그야말로 전국이다. 서울만이 아닌 것이다. 어느 시골 마을에서도 후원을 신청해왔다. 그분들의 주소를 보면서 전국의 시골 구석구석까지도 단 한 사람이라도 복음을 더 가까이 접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니 왜 이렇게 감사하고 또 감사한지. 코로나를 뚫고 전국에 전도의 폭풍이 몰아쳐서 기승전 복음 전파의 산들이 되기를. 여호수아 23장 14절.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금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Now I am about to go the way of all the earth. You know with all your heart and soul that not one of all the good promises the Lord your God gave you has failed. Every promise has been fulfilled. Not one has failed. 여호수아가 이제는 세상을 떠나기 얼마 전 백성들에게 남기는 말들이다. 사람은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 것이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and after that to face judgment. 히브리서 9장 27절. 죽음에서 그냥 끝이라고 한다면 그야말로 이 땅에서 자기 맘대로 살아도 되지 않는가 싶다. 어차피 한 번 인생이요. 길어야 요즘은 100세라고 하자. 즐기고 먹고 놀고 까짓거 범죄를 좀 한들. 그러나 그 인생 이후에 우리 모두에게는 심판이 있다고 하지 않는가? 그리고 그 심판은 우리에게 영생을 어떻게 지낼 것인가에 대한 기준이 된다고 하는 것. 이 땅에서 부귀영화가 좋아서 부를 축적하는 것이 기쁨이라고 한다면 그 시간은 길어야 100년. 영원이라는 시간과는 비교가 될 수 없는 너무나 짧은 시간인 것이다. 영원이라는 시간의 개념을 어떻게 우리 제한된 수명을 가진 사람들이 감히 이해나 할 수 있을 것인지, 이 큰 땅의 먼지 하나와 영원의 세월을 비교한다면 영원이라는 세월은 정말 끝도 없이 긴 시간이라는 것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는 이 영원의 세계 삶에 대하여 아무런 준비가 없을 수 있을까?
요즘 경제의 심각함으로 인하여 사람들은 어디에 이 시점에서 투자를 해야 장차의 삶이 좀 안정될 수 있을까를 생각할 것 같다. 오늘 아침 내 멘티가 한 묵상을 내 묵상 바로 전에 읽었다. 어제 못 읽고 자서리 흐흐. 새벽에 읽었다. 멘티의 묵상 가운데 이런 글이 있었다. 성경에 나오는 금과 은에 대한 이야기들, 또 역사에서 말하고 있는 은의 가치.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회사 JP 모건이 전 세계 은의 절반을 지금까지 모아왔고, 세계 갑부인 워렌 버핏은 지금 최근 이 JP 모건의 주식을 많이 샀다고 한다. 중간 생략. 앞으로 이 땅의 모든 돈, 금, 은, 땅, 건물 등이 쓸모없고 가치 없어지는 때가 올 것이다. 세계 갑부들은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계속 돈을 벌어들이는 시스템들을 자기들끼리 만들어 그 부를 유지하려고 하지만 그 많은 돈 다 쓰고 죽지도 못할 텐데 그렇게 많은 돈을 모아 뭘 하나 싶다. 사도 바울은 먹을 것 입을 것 있으면 족한 줄로 알라고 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보화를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고 하셨다. 요즘 우리 멘토님 하늘나라의 보화를 더욱 열심히 쌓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늘나라의 경제 시스템은 세상의 경제 시스템과 완전 다르구나 그런 생각이 든다. 세상은 쌓고 쌓고 계속 모아야 부자가 되지만 하늘나라 경제 시스템은 있는 것을 흘려보내고 나눠주면 줄수록 더욱더 채워지는 시스템이다. 주어라, 그리하면 흔들어 넘치게 채우실 거라 약속해 주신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주님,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나라에 속한 자로 살게 하시고 나누고 베푸는데 힘쓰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기쁘게 하는 자 되길 기도합니다. 멘티의 묵상에 멘토인 내가 등장해서 반가웠다. 내 재정을 맡아 나를 도와주는 멘티인데 내 은행에 들어가고 나가는 모든 재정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재정을 복주셨는가에 대한 산증인이 바로 이 멘티이다. 그렇게 나눠주고 나눠주는데 또 채워지는 내 은행의 잔고. 할렐루야. 여호수아는 죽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한 리더였고 말씀 순종을 위해 역시 최선을 다한 리더라고 하겠다. 그러했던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이 바로 오늘 묵상 본문 말씀인 것이다. 그는 확신에 찬 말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데 그 말 중 하나는 무엇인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할렐루야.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도 이 세상 떠날 때 이런 고백을 하고 떠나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떠나기 전 당당하게 선포하고 싶은 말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나는 내 살아온 삶을 통하여 증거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주님, 오늘은 트레이너 정주호 형제를 만나기로 한 날입니다. 큐티를 가르친 날부터 매일같이 큐티하는 나의 큐티 수제자 중 하나가 바로 정주호 트레이너. 오늘 만나서 그동안의 믿음의 진보를 검사하게 될 것임에 감사. 오후에는 교회 오빠를 제작한 남기웅 감독님과 뉴욕 도시 한복판에 복음 빌보드를 만든 복음의 전함 대표 고정민 장로님, 그리고 곽수광 목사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미디어를 통한 문화사역으로 복음을 전파하게 될 것인지 그 비전과 구체적인 방안을 의논하기 위하여 오늘 넷이서 처음 모임을 갖게 되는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회의가 될 수 있기를. 오늘 저녁에는 우리 캠대학 선교회 40주년 생일이 줌으로 온라인 생일 잔치가 있으니 그 시간에도 주님이 큰 축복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기승전 복음 전파, 기승전 복음 전파. 우리들의 삶의 목적을 뚜렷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모든 사람들의 공통 분모되는 삶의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기승전 복음 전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알려주는데, 알려드리는데, 알리는데 우리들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외롭고 재정적으로 곤핍하고 이러한 모든 상황도 모든 것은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이 모든 것이 협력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도구가 되어야만 합니다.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부를 맡겨주시기도 하시고 가난을 허락하시기도 하시고 건강을 주시기도 하시고 질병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복음의 통로가 되기 위함입니다. 기, 승, 전, 복음 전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건강 주셨습니다. 복음 전파하라고 그대에게 하나님이 물질 주셨습니다. 복음 전파하라고 하나님이 그대에게 가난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래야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고 가난을 공감할 수 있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고 그래서 그것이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죽는 날 무엇라고 그대의 가족들에게, 그대의 친구들에게, 그대의 공동체 되는 모든 지체들에게 무엇을 마지막으로 말하고 하늘나라로 가고 싶으신가요? 그대는 오늘 이 땅에 무엇을 위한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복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뛰고, 복음 때문에 살았고, 복음 때문에 재정을 흘렸고, 복음 때문에 사람들을 도와주었고, 복음, 복음, 복음. 그래서 하늘나라 가는 그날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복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과정에서 허락하셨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졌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신다는 것에 대한 산 증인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하늘나라 올라가는 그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